성문에 있음을 보고 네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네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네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함께 읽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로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이 새벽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영상을 통해서 주 앞에 나오신 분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지난 월요일부터 수요일 오후까지 제주도에 있었던 우리 교단 선교부가 주관하는 개척교회 목회자 부부 수련회를 은혜 중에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계속 어려운 가운데 개척하시는 목회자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욥기에 있는 말씀을 계속 살펴봅니다. 욥이 친구들의 공격에 대해서, 정죄에 대해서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 현실을 이야기하고 자기의 결백을 주장하는 내용의 말씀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29장에서는 자기가 그때에는 하면서 지난날에 행복했던 과거, 모든 것이 문제가 없이, 그리고 열 자녀들과 풍성함 가지고 어려웠던 이들을 돌보면서 살았던 그때를 돌아보는 그 내용이 29장입니다. 근데 30장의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는 참으로 참담한 고난을 당합니다. 어떻게 이런 고난을 당할 수 있을까 싶을 고난입니다. 친구들은 내가 이렇게 큰 고난을 당하는 거 보니 반드시 틀림없이 꼭 죄를 지었다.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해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하면 회복되는 건 맞는데 그 경우가 욥에게는 잘 맞지 않는, 즉 욥이 그렇게 지은 죄가 아닌데 그렇다고 단정하는 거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현재 자기 당하는, 무시당하는, 심지어 종들이 자기를 업신여기는, 조롱하는 그런 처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31장부터 시작을 해서 자기가 자기의 결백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지 얘기합니다. 자기 이것을 자기 입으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면서 전체적으로 만일 내가 어떠어떠한 죄를 범했더라면 내가 이러이런 벌을 받아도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그의 결백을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clears throat> 욥은 경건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힘껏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금 큰 어려움과 곤경 속에 있는 자기 모습을 이야기하고, 그래서 내일 말씀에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내게 대답해 주시길 바란다. 전능자가 내게 대답해 주시길 바란다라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그는 내적으로 순결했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았다고 1절로 4절에 말합니다. 정욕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신체 기관 중에 범죄케 하는 눈을 따라 살지 않았다. 눈. 이 눈을 통해 모든 게 들어옵니다. 들어온 것을 통해서 우리가 범죄로 따라갈 수 있는데 그는 눈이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보이는 대로 따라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욥은 범죄를 <clears throat> 피하는 것은 물론 자신의 내적 순결이 파괴되지 않도록 때로는 단호히 결심하고 따랐음을 말합니다. 인생을 감찰하신 하나님, 인생의 발길을 아신 바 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부끄러울 것이 없이 하나님 앞에 살았노라고 고백합니다. 5절로 8절에서는 그는 공의의 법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부정직한 행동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위선과 거짓 행위를 부인합니다. 위선, 속으로는 아닌데 겉으로 어떻게 하는 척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어떤 직책에 있을 때 그 직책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면서 거드럭거리는 것이 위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대표적인 위선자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요, 종교 지도자들이요, 때로는 지도자들이 위선에 빠질 수 있습니다. 목사가, 장로가 더 일반 성도들보다 위선에 빠질 수가 있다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욥은 이렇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위선과 거짓 행위를 배격했습니다. 그의 행위에 허탄이 없었습니다. 발이 궤휼에 멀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공평한 저울에 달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겠다고 그는 당당하게 자신의 위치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7절에 보면 그 걸음에 대해서, 그 발에 대해서 길에서 떠나지 않았다. 발길이 깨끗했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가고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자리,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깨끗한 정당한 걸음을 걸었다. 눈, 마음의 눈을 따르지 않았다. 눈길이 깨끗했다. 마음을 부정한 눈에다가 빼앗기지 않았음을 얘기합니다. 또 손도 더러운 것을 묻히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손길이 깨끗했습니다. 피를 묻히지 않은 것이죠. 더러운 것을 탐하지 않고 살았다고 얘기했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판결에서 정직하다는 것을 인정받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셨으니 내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판단해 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지금 호소합니다. 친구들은 자기를 이해하지 못해요.